베리의 헬로 토이.
헬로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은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천사 컨셉의 베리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친구들에게 무엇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터닝메카드 W 파트 2 신제품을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앞으로 네 가지의 신제품을 보여줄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얼른 보러 갈까요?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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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친구들, 이거 아마 블로그나 사진을 통해서 봤을 거예요. 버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것은 숲의 정찰수 버키입니다. 신제품 제1호입니다. 친구들도 다 알다시피 터닝메카드 W가 파트 2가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아마 동물 곤충형 메카니멀일 거예요. 먼저 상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보면은 새로운 tamer를 볼 수 있어요. 나찬 옆에 엄청 지금 내 스타일이야. 이소벨과 카밀라와 다나와는 좀 다른 뭔가 성숙한 이미지의 단발머리, 회색 여자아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버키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는데요. 개미 그 이빨처럼 지금 여기에도 버키에도 이빨이 있어요. 우와! 베리가 매일 공부하는 터닝메카드 고 모바일 게임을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들어있대요. 이 상자를 열면은 쿠폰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도 터닝메카드 고에 대해서 증강현실 모바일 게임이라고 나왔는데요. 이제 현실에서 tamer가 되는 거예요. 버스에서 왕개미로 변신! 버스는 엄청 크고 개미는 엄청 작은 건데 조금 이상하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용 기술도 적혀 있는데요. 이거는 상자를 뜯어서 보여줄게요. 그러면은 얼른 상자를 뜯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원래 이렇게 뜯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터닝메카드 고 쿠폰인가 봐요. 숲의 정찰수 버키, 버스에서 왕개미로 변신! 왕개미 형태의 메카니멀로 숲을 사랑하며 주로 나뭇잎을 이용해 상대를 공격! 짠! 구성품입니다. 먼저 버키, 터닝메카드 3장, 그리고 이거는 원래 상자 안에 들어있던 건데 여기 사용 기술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같이 이따 볼게요. 그리고 놀이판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버키의 생김새를 조금 볼까요? 속성을 뜯어보죠.
빠밤. 나 요즘에 블랙미러에 꽂혔는데. 빠밤! 와! 블랙미러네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가 개미 이빨인 것 같은데 실제로 장난감에서는 붙어있네요. 그리고 다리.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개미 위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다리. 그리고 이거 하나. 원래 개미는 다리가 6개죠? 그쵸? 한번 <laughs> 앞다리를 이렇게. 에이, 엄청 쉽네. 쏘리.
다시 짠! 머리 이렇게 접고.
짜자잔! 버스 완성! 우와, 이렇게 네모난 버스 모양의 메카니멀은 없었죠? 신기하네요. 이번엔 메카드 3장의 정체를 볼까요? 이것도 다 새로운 거예요. 첫 번째, 제트 플라잉 네트네요. 아마 날면서 이렇게 그물을 던지지 않을까. 속성 점수는 제일 높은 게 30점. 이건 나중에. 버키 거다. 버키는 Power Intake. Power Intake가 뭘까요? 더듬이를 꽂아 힘을 빨아들인다 라고 하네요. 뭔가 흡혈귀처럼 피를 빨아들이듯이 메카니멀에 이렇게 꽂고 이 메카니멀이 꼼짝 못하게 힘을 막 이렇게 흡수하는 건가 봐요. 마지막으로 이 터닝 메카드 고 쿠폰 한번 뜯어볼게요. 짜자잔! 아, 터닝 메카드 쿠폰은 여기 있고요. 이거는 고브 홀로그램 카드네요. 불꽃 방패! 불꽃으로 방패를 만드는 거겠죠? 이거는 블랙미러 40점. 쿠폰은 이거 보여주면 안 되지? 내 거니까. 아마 넘버를 입력하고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터닝 메카드 고에서 쓸 수 있는 쿠폰 번호인 것 같으니까 고이 고이 베리가 갖겠습니다. <laughs> 버스에서 왕개미로 변신하는 버키! 사용 기술을 한번 살펴볼게요. 버키는 이렇게 왕개미 형태의 메카니멀로 숲을 사랑하고 주로 나뭇잎을 이용해서 공격을 한다고 해요. 왠지 자연 친화적인데요. Leaves Knife! 나뭇잎이 칼날처럼 날아간다. 오, 나뭇잎을 이용해서. 그리고 Bugs Blood! 수액을 발사한다. Sudden Sinkhole! 땅이 아래로 꺼진다. 개미들이 땅굴을 파서 거기에 집을 만들잖아요. 그런 것 같은 그런가 봐요. <laughs> 그리고 Leaves Tornado! 이것도 아마도 나뭇잎을 이용한 소용돌이 치는 나뭇잎들로 방어를 하는 거래요. 방어. 그리고 Leg Pressure!
상대의 몸에 달라붙어 세게 압박한다. 아까 그 다리 이렇게 있었죠? 그걸로 엄청 압박을 하나 봐요. 그리고 파워 인테이크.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죠? 더듬이를 꽂아 힘을 빨아들인다. 굉장히 기술이 궁금해져요. 곤충 메카니멀이 또 있었나요? 아, 윙톡. 곤충 메카니멀이 처음인 줄 알았는데 만탈이랑 뭐 윙톡 같이 그런 곤충이 있네요. 자, 그럼 변신을 시켜보고 조립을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버키의 변신이 얼마나 멋있는지 베리가 쏴보겠습니다. 메카니멀 go! 오! Z 20점. 자, 여기 세 장의 카드가 있으니까 다 팝업할 거예요. 조립 먼저. 버키 조립 엄청 쉬워요. 다시 가운데로 와서 메카니멀 go! 뒤집어졌다. 뒤집으면 어떡해? 버키 10점. 다시 조립. 마지막 팝업. 카밀라가 극장판에서 엄청 그 메카니멀 go 하는 게 멋있더라고요. 엄청 소리를 지르거든요. 그렇게 한번 볼까요? 메카니멀 go! <laughs> 고브 40점. 베리의 총평! 우선 버키는 아까 말했듯이 개미는 엄청 작은데 버스는 차 중에서도 엄청 큰 거잖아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어깨에 있으면 작은 버스니까 <laughs> 조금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요. 버스다 보니까 이렇게 둥근 게 아니라 딱, 딱, 딱! 충성! <laughs> 이런 군대처럼 각이 잡혀 있어서 어디에 보관할 때나 쌓을 때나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되어 있는데 솔직히 베리는 이렇게 자동차 형태보다 변신했을 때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이제껏 보지 못한 뭔가 새로운 형태의 메카니멀 같아서 새롭습니다. 친구들 어땠어요? 오늘 이 버키에 대해서 리뷰를 처음 해봤는데요. 언제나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신제품을 보여주는 베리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에는 짜잔! 이 고브에 대해서 리뷰를 할 거니까요. 꼭 구독해주시고 꼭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꼭 다시 찾아와주세요. 안녕!